보충을 하면은 이게 국회라는 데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데고 본관도 뭐 칠 층 지하 일 층에 엄청 큽니다. 또 의원회관은 의원 삼백 명에 네, 의원, 의원 삼백 명에 에, 보좌관 뭐 직원까지 하면은 수천 명이 쓰는 데고 당시는 국회 회기 중이었는데 확보의 목적을 어?
마이크 조금만 가까이 좀 써주십시오.
알아야 투입하는 그 병력이 규모가 나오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장관이 뭐, 어? 처음에는 그 특전사가 그 계엄 해제될 때까지는 경내에 도착한 사람이 한 백 명 정도밖에 안 됐어요. 나중에 끝물에 이제 좀 들어왔지. 그러면은 그, 그 인원 가지고 그래서 의원회관 쪽은 아예 포기를 했던 것 같고, 마당에 한 칠십 몇 명, 그 다음에 저 본관 건물 안으로 한 열 몇 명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 상황을 지휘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 확보라고 하는 거는 저 뭐 전시라든가 어떤 상황에서도 군이 어떤 지점을 장악을 한 다음에 거기서 뭐, 어? 민간인 통제를 불허하고 관계자만 출입시킨다든가 뭐 어떤 목적을 가지고 확보를 하는 건데, 그런 게 없이 했다는 게, 그러면 병력 규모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의원회관 가보셨죠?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까?
예.
수천 명이 근무하는 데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뭐 저 사람들이 퇴근했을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해도 회기 중이고, 그리고 평일날 밤에 의원회관이라는 데가 그렇게 불 꺼져 있는 데가 아닌데, 에? 그런 거는 생각 못 하셨어요? 네? 장관한테 이렇게 안 물어보셨나?
그때 당시 제가 오늘 뭐 검사님들 질문할 때 아마 제 십, 그때 당시에 제가 인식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가 출동해서 확보하라고 갔을 때 당시에 제 인식은 저희들이 가면 정말로 건물 입구 일부 사람들 그 근무 쓰는 사람 빼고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갔습니다. 그때까지는.
아니, 아까 그 얘기는 하셨고요.
예, 예.
근데 지금 장관한테 그 지시는 받았죠? 실탄 저 뭐야 장병들한테 개인 휴대 시키지 말아라. 어? 그 지시는 받았죠, 장관한테.
그날 말입니까?
예.
제, 김종인 장관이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까?
아니, 그러면 그냥 스스로 저 실무장 시키지 말라고 밑에 지시한 겁니까?
실탄 문제는 그날이 아니고 그 전에 한번 대화할 때 그런 실탄 문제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장관이 어쨌든 우리 사령관님한테 그 저 실무장을 하지 말고 가라고 지시는 한 거 아니겠어요?
그날 지시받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아니, 어쨌든 그러면 그런 지시가 없었는데 장관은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우리 사령관님이 스스로 생각해서 실무장을 안 시킨 겁니까?
이게 실탄을 개인에 주지 말라는 거는 제가 시켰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장관 지시 없이?
예, 개인에 주지 말라는 건 제가 시켰고 실탄 휴대 문제하고 공포탄 휴대문 논의하는 과정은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스스로 그러면 실무장을 시키지 말라고 그랬다고 하면은, 어?
예.
그러면 그 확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어떤 그 공공의 질서 유지라는 걸 위해서, 어? 저 어떤 민간이라든가 이런 데 억압적이거나 이런 거 안 하고 질서 유지하러 그냥 들어갔다는 게 머릿속에 있는 거네. 거점 확보라고 하는 게.
그거는 말씀하시는 질서 유지는 도저히 제가 수긍할 수 없고, 그거는 그 전이 됐든 중이 됐든 질서 유지 시민보호라는 말은 자체는 들어본 적이 없고, 예.
그래? 알겠습니다. 그래? 알겠어요. 아, 여기서 물어봤기 때문에 제가 일단 그 현장 당시에 그 와이티엔 화면이나 이런 걸 보면 특전사 요원들이 마당에 한 칠십 몇 명 있었고 또 그 이제 불 꺼진 창을 깨고 들어가서 이제 김현태를 비롯한 한 열 한 대여섯 명의 또 요원들이 있었는데 뭐 다 도망 다닙니다. 이제 그거 보셨죠?
이제 그때 실시간으로, 예.
소화기 쏘니까 막 도망 다니고 또 마당에서는 뭐 사람들이 막 엄청난 인원이 특전사 요원들한테 달려들어서 뭐 총을 뺏으려고도 하고 그 특전사 요원들도 한 이십여 명 이상이 진단서 끊을 만큼 폭행도 당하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상황이 저 본부 지통실에 있는 우리 사령관님한테 보고는 됐겠죠.
그때 실시간 보고라는 것보다 그때 화면으로, 화면으로 막 보고 있었기 때문에
아니 뭐 실시간보다 아니 그래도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조치를 하고 뭐 그걸 보시면은 현장에다가 뭐 이를테면 민간인들하고 충돌하지 말고 어? 어 하여튼 가급적 뭐 이렇게 해라 뭐 뭐라고 지시를 하지 않았습니까?
충돌하지 말고 거기 그런 부분들은 뭐 그 중간에도 제가 김현태 단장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계속 얘기한 거죠. 네.
예.
아니, 그러, 아니 그러니까 그런 지시가 있으니까 국회 현장에 가 있는 특전사 요원들 한 백여 명, 한 구십몇 명 되는 요원들이 사령관의 그 지시를 받고 그 지침에 따라서 어?
예, 예.
국회 관계자나 또는 마당에 온 민간인들하고 충돌하지 않기 위해서 도망도 다니고 막 멱살잡이 해도 그냥 당하고만 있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거는 말씀하셨듯이 그거는 처음 출발할 때부터 사람 다치게 하지 마라.
그죠? 네.
그리고 중간 과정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점을 확보한다는 것도 다 그 맥락에 다 들어가는 얘기 아닙니까?
그건 약간 결이 다른 부분이고, 확보하라는 부분들은 그러니까 지금 김현태가 들어가서 문 확보하려고 노력했던 부분들은 사령관한테 건물을 확보하라고 임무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하-, 했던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까요? 예.
예, 마이크 좀 가까이 대고 피고인이 직접 물어보신다는 거죠.
네네.
예.
아니 뭐 아주 상식적인 건데요. 그 어쨌든 장관, 네, 장관으로부터 뭐 십이월 초든 뭐 그 전이든 어떤 비상계엄을 할 수 있다는 어떤 그 암시를 받고 또 병력 이동은 계엄 선포 후에 딱 지시하면 그때 움직이더라도 어떠한 임무를 이제 받은 것으로 이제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마이크 좀 가까이 대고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러면 우리 사령관님 머릿속에는 이제 우리 역사상 뭐 많은 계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계엄으로 생각을 했고 또 국방장관, 계엄의 주무부서인 국방장관으로부터 어떤 계엄에 대한 얘기를 듣고 어? 어떠한 임무, 거점 이런 거를 이제 지시를 받았다면은 그 장관한테 여기 지금 계엄에 투입되는 군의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며 어? 이게 어떤 계엄이냐 이런 거 한번 물어보신 적 있으세요? 궁금할 것 같은데 내가. 왜냐하면 그 저 어? 특전사령관으로서 장관으로부터 제가 이제 우리 사령관이 입장이라면은 장관으로부터 그런 얘기를 어? 듣고 또 뭐 장관 뭐 댁에도 갔고 어? 저 연락도 받고 뭐 이렇게 해서 그 장관으로부터 이제 상당히 그 친근감 있는 그 원래 특전사하고 수방사는 또 대통령 경호부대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경호처장을 또 이 년 반씩이나 했고 그러면은 이제 상당히 가까운 사이일 텐데 그렇게 해서 어떤 계엄에 대한 암시를 받고 또 거기에 대한 이 상황이 발생, 계엄 선포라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 박사령관께서 해야 될 그 어떤 임무 내지 조치에 대해서도 미리 얘기를 들었다면 장관한테 이게 어떤 계엄이고 규모가 어느 정도 군이 투입이 되며 어? 뭐 이게 정말 확 없는 겁니까? 아니면 이게 뭡니까? 이런 거를 좀 물어볼 만한 그 궁금증이 안 생겼을까요? 그냥 받아들이셨습니까? 뭐라고 하던가요?
말씀하신 부분들은 지금에 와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솔직히 말씀은 제가 되묻고 싶은 부분입니다.
네. 네. 네.
그 중간 과정에 이게 평상시에 될 상황도 아니고 될 수도 없는데 안 됩니다라는 얘기의 과정이 분명히 있었고, 저도 머릿속에는 그래서, 그래서 전방 상황에 뭐가 있으려고 하나? 설마 아니겠지? 아니, 그러다 갑자기 하면 어떡하지? 이게 지금 십이월 삼일까지 머리에 있다가 삼일 날에 이제 갑자기 한 상황으로 얘기했는데, 왜 그 상황을
아니, 제가 이걸 왜 곽사령관께 여쭤보냐면은 어, 이제 군인들 입장에서는 뭐 이게 전시 교전 이런 것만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그 합참에도 계엄과가 있지만 전시 상황에서 바로 계엄이 선포된 적이 없습니다. 다 집회 시위라든지 뭐 이런 과격 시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계엄이 됐고, 육이오 사변 때도 부산 정치 파동 때 계엄이 이제 된 건데, 이제 어떤 그 계엄을 생각을 이제 했느냐 하는 거 하고, 본인은 이게 뭐 상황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아까도 뭐 의원을 끌어내는 게 현실적으로 지금 병력도 부족하고, 어? 또 사실 그 저 아까 와이티엔 보면서 어? 저 뭐야 대통령하고 같은 화면을 봤다는데 저는 그 화면을 그 순간 같이 봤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러면 전 세계로 중계방송이 되는데, 어?
예.
그 국회 본회의장에 저 특수부대가 들어가서 의원을 끄집어내고 이러면은 그거 진짜 어? 아무리 무슨 독재자라 그래도 그거 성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게 어렵다는 판단을 하시고 이걸 어떻게든 막아야 되겠다고 해서 단전까지, 어? 이게 지금 저 뭐야 <clears throat> 이 전자투표로 막으려면은 어쨌든 단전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넌지시 할 수 있냐고 물어봤던 어쨌든 부하 입장에서는 어? 검토해보고 방안을 강구해보라 뭐 하면은 뭔가 시도를 하려고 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정도까지 하여튼 그 저 적극적으로 어떤 임무 수행을 하시려고 한 입장 같으면은 어? 장관이 이런 계엄에 대한 암시와 어? 어쨌든 대통령의 선포가 있을 때 병력의 이동을 내가 지시할 테니 그때 움직여라. 그러나 이런 준비를 해놔라 라고 했으면은 장관한테 이게 지금 어? 어떤 계엄입니까? 어? 이게 무슨 전시 교전 계엄은 아닌 건 명백하잖아요. 어? 그렇지만 이게 만약에 한다면 대통령께서 이걸 왜 하시려고 하는 겁니까? 아마 얘기를 들었을 수 있겠죠. 반국가 세력이라든지 뭐 어? 이런 어떤 외부의 그 적대 세력보다는 국내의 어? 안보 위협 세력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안보와 국정이 굉장히 위태로워졌다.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보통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장관한테 제가 볼 때는 특전사령관은 굉장히 중요한 보직인데 장관한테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우리 부대는 얼마가 투입이 되지만 전체 그 이 장관님이 얘기하시는 이 계엄의 전체 그 병력 투입 규모가 어느 정도 됩니까? 이런 거 한번 안 물어보셨나요?
이제 말씀하신 부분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전체적으로 지금 말씀하신 사항들을 쭉 듣고 일단 느낀 점 첫 번째 하나는 지금 말씀하시고 느꼈던 생각하신 부분이 김용현 전 장관 생각하고 제가 일단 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김용현 전 장관하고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은 좀 결이 다르거나 격이 좀 있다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됐습니다. 만약에 김용현 전 장관이 중간 과정에 저희 말씀하셨듯이 야, 이번 비상계엄이 정말로 들어가서 경고하고 시민보호하고 짧게 하고 빨리 빠질 거야 라고 그런 얘기를 정말 했다고 공론의 자리에서 그 얘기를 꺼냈다면 군복을 입고 있는 사람이 어, 아니 그럼 거기에 군이 왜 들어갑니까? 그냥 경찰 넣으면 되지. 왜, 왜 그렇게 그렇게 됩니까? 앞서서 말씀드린 될 수 없는데 될 수도 없는데 그걸 왜 들어갑니까? 라고 되물었는데 그런, 예, 그런 자체를 일절 김용현 장관이 저희들한테 얘기한 적도 없고 그 부분을 한 적도
아니, 계엄이 선포됐으니까. 네. 아니, 제 말씀은 제 말, 제가 여쭤보는 것만, 네네.
일단은 증인 말씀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죠. 일단은. 예, 일단 들어보시고 또 뭐
예.
물어보셨냐, 이걸 지금.
물어보실 게 있습니까? 계속 말씀하십시오.
그래서 그 부분은 분명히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러다가 비상계엄이 선포되면서 이게 갑자기 투입되는 상황이 맞이돼서 지금 들어가겠던 부분들이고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을 판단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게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중지하고 철수했던 것들이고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질문은 그 과정을 김용현 장관이 저하고 나 누구랑 얘기의 과정을 한 번도 거치거나 그거를 얘기를 안 해봤기 때문에 나타난 문제가 지금까지 똑바로 김용현 장관이 국회 몇 명 들어갔어
네. 아니, 제 말씀은 지금 누누이 헌재 때부터 나와서 그런 판단을 제가 구하는 게 아니고 지금 특전사령관 입장에서 장관으로부터 이제 이런 언질과 임무부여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그런 거를 한번 난 나 같으면 궁금해서라도 딴 거는 모르겠어요.
모를 겁니다. 예.
그렇지만 전체 투입 규모는 어느 정도 됩니까? 라고 한번 물어봤을 것 같거든요. 이게 몇만 명 단위냐? 어? 아니면은 우리 저 부대하고 뭐 수방사 요 또는 방첩사 이렇게 세 개만 가는 거냐라든지 그런 거를 한번 물어볼만 했을 텐데 안 물어보셨나?
그거는 제가 그렇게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 임무를 저는 받았을 때
네.
제가 통상 들어갈 때 그게 시간이 충분하고 했다 그러면 야, 너 얼마큼 되냐? 그건 토론의 과정에서 나옵니다. 근데 그때 얘기는 그 임무를 했기 때문에 제가 구상으로 저도 제 참모들한테 그런 얘기 일절 안 꺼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정도면 확보하면 그 정도면 대대 정도 제가 필요하겠구나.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제가 머릿속으로 인식을 했지 그 내용을 가지고 김용현 장관한테 이 정도면 되는데 얼마나 더 필요합니까? 이런 과정 자체를 안 했습니다.